예. 교독문 백이십구 번 종려주일 교독문을 봉독하겠습니다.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.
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.
보라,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긍휼하시며 구원을 베푸시며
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니 타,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라.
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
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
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
유브라데 강에서 땅 끝까지 이르리라.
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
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. 주의,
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.
아멘.